안녕하세요. 일오삼 수학학원 원장 김삼수입니다. 저희가 유월 십구일 날 그 광장에 이어서 자양하고 있는데, 오늘은 사실은 저 학원 소개를 짧게 할게요. 근데 보통은 저희가 학원 소개 잘 안 하고 이런 설명부터 먼저 했더니 이제 외부생 어머니들이 학원 소개 없냐고 요거를 많이 요청하신 분들이 있어서, 다른 학원들은 사실은 학원 소개가 더 길거든요. 근데 저희는 학원 소개는 별로 없고, 외부생 어머니들 제가 짧게 설명하고 나서 자세한 내용은 저희 안내 책자에 되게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그거 한번 꼼꼼히 읽어보시면 상담이 필요 없을 만큼 잘 돼 있습니다. 자, 이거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어, 학원 소개하면 저희 자양관이 이 건물에 삼 층, 사 층에 있어요. 그래서 삼 층이 초등생이고 사 층이 이제 중고등생입니다. 그리고 이제 광장에는 초등영재관이 사 층, 오 층 쓰고 있고요. 그리고 칠 층에 가면 또 건물에 다른 건물에, 어, 중고등관이 따로 있고, 지금도 아이들 오전에 내일 이제 광남중학교 시험 이래서 수업 공부하고 있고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요. 자, 요거 관심 많으시죠, 어머니들이? 저 초등학교 시간표는 초일은 지금은 안 받고 있어요. 근데 이 학기 되면 저희가 받고 있는데, 초 일 학년, 이 학년부터 이 학년, 삼 학년들은 주 이 일 수업을 하는데 화, 목을 하고 있습니다. 월수금은 수업이 없습니다. 왜냐면 영어가 주가 되기 때문에 수업 약간 비껴서 화목에 수업하고 있고요. 이제 삼 학년도 이제 이 학기 되면 저희가 주 삼 일 수업으로 가요. 월수금, 화목토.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초삼부터 초오, 육까지는 전부 다, 어, 주 삼 일 수업을 하고 있고요. 시간은 좀 많아요. 두 시간 반씩. 그래서 자양관 와서 제가 제일 많이 들은 것 중에 하나가, 어, 이렇게 수업이 많아요? 토요일 날 나와야 돼요? 이런 얘기를 제일 많이 들었는데, 어쨌든 저희가 갖고 있는 커리큘럼이 이틀 선행, 하루 현행이기 때문에 삼 일을 꼭 수업을 해야지 정상적인 운영이 가능하기 때문에 조금 어머니들이 양해 부탁드리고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중고등도 마찬가지죠. 저희가 사실 초부터는 전부 다 두 시간 반 수업으로 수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부 다 월수금 화목토 수업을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우리가 요게 좀 강력한 건데, 중학교 되면 수업이 좀 길어져요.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중인데, 시험 한 사 주에서 오 주 전에 수학 백 점 프로젝트라 그래가지고 수업 시간이 좀 길어져요. 그러니까 평일날도 세 시간 반으로 늘어나고, 일요일날 같은 경우에도 아이들이 아홉 시부터 다섯 시까지 일 부, 이 부 나눠서 수업하고 있어요. 예전에 사실은 이렇게 길게 이렇게 했더니 교회 다니는 어머니들이 항의가 많이 있어서 교회 안 가시냐고 원장님은. <laughs> 그래서 제가 알겠습니다. 그럼 일 부 따로 이 부 따로 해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요거는 평일날은 저희가 또 세 시간 반씩 수업해서 한 시간 정도 플러스해서 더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시간표 안내해 드릴게요. 아까 말씀처럼 주 삼 일이 저희 학원의 기본 컨셉이고, 항상 이틀은 선행 수업을 하고요. 금요일, 토요일마다 항상 현행 심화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갖고 있는, 강좌 갖고 있는 거는 현행 심화한테 세상의 수학 S나 세상의 수학 초등부는, 중학교 아이들은 뭐 센 이상 되는 거, 일품이라든지 이런 교재로 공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가장 큰 강점은 매일 시험을 본다는 거, 요게 가장 큰 강점이 될 수 있습니다.
방학 때는 사실 저희가 이제 학기가 끝났기 때문에 굳이 현행 공부를 하진 않고 선행으로만 이렇게 세 번 나가기 때문에 조금 더 아마 진도나 선행이 빨리 나갈 수 있을 거예요. 예. 근데 사실 자양관 어머니들이 약간 걱정이 진도가 느리다 하는데, 어, 자양관 저희가 작년 구월에 오픈을 했고 또 아이들이 어, 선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성적이 좀 부족해서 저희가 좀 다지면서 선행이 늦어졌는데 방학 때 좀 많이 뽑으면 좀 금방 따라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아마 요거 받아보셨을 거예요. 저희 앞에 계신 분들은 연간 진도계획이라 그래서 저희가 항상 연초에 일 년치 진도를 쫙 예상해서 시뮬레이션해서 드리고 있어요. 요대로 대충 나가려고 하고 있고 아마 요게 지켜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간혹가다 어머니들이 요거 보고 이제 요때 요거 나가는데 이렇게 늦나요? 또는 왜 빠른가요? 라고 문의가 오시는데 요거 아마 받아본 분들 계시고 혹시 못 받은 분 계시면 연락 주시면 제가 따로 또 보내드리도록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월마다 항상 월간 계획서가 항상 카톡으로 나가고 있죠, 어머니들. 그래서 요것도 보면은 아, 요번 달에 우리 아이가 뭘 배우고 있다는 걸 디테일하게 제가 다 안내가 나가고 있으니까 요것도 관심 많이 가지고 보고 계시더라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 학원 강점을 또 짧게 설명해드리면 어, 선발고사가 좀 강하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특히 자양관은 저희가 개념반 친구보다는 응용심화반 친구들 뽑아서 이거의 가장 기본 컨셉이 저희가 뭐 단순하게 현행 때 세상의 수학 S 이상을 할 수 있는 친구냐 아니냐, 또 중학교 애들도 센 C단계 정도를 할 수 있냐 없냐, 요게 저희가 가장 큰 강력한 선발고사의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요게 이제 저희가 이제 시험 보는 건데, 요건 사실은 이제 문제가 영재원 애들 시험 보고 있고요. 아직 자연관에는 안타깝게도 영재원 애들이 없는데 올 십이월 정도쯤에 극심화반이 생길 예정인데 사실은 어머니 수요가 있어야 돼요. 한 네 명 정도 돼야지 오픈을 하는데 합격한 친구들이 많지 않으면 조금 더 delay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선발고사는 한 학기당 보고요. 좀 진도가 많이 나간 친구는 저희가 두 학기를 같이 봐요. 그래서 삼십 문제, 사십 분 정도로 보고요. 극심화 친구들은 제가 열 문제, 서술형 열 문제 보는데 요 시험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이걸 막 함부로 막 보면 아이가 빵점 맞기 때문에 제가 웬만해서는 권해드리지 않고 어, 정말 영재원 같은 친구들을 보면 요 시험 보는 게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교재는 주로 요걸 많이 쓰고 있어요. 저희가 어, 영재원 애들은 티오티랑 삼 프로 올림피아드 쓰고 있고요. 그리고 수학임에서 사실은 감마투라는 교재가 있는데 이게 세상의 수학보다 더 어려운 교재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극심화반 친구들은 요 교재 이렇게 세 개 쓰고요. 우리 심화반 친구들은 보통 이제 베타라든지 세상의 수학으로 공부를 하고 있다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어, 자양관의 어떤 친구들은 한 학기 네 권을 했더라고요. 기본 교재 두 권 하고 세상의 수학 S도 하고 세상의 수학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꽤 많은 공부를 하고 있어요, 제가요. 그리고 또 하나의 강점은 제가 시험을 아까 매일 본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매일 시험 보고 단원평가, 서술형 평가 보고 있고요. 외부 경시대회를 제가 항상 보고 있어요. 이건 사실 전원, 재원생 전원 의무 참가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요번에 일곱 번째 시험인데 우리가 육 회 연속 단체 대상 받았다는 거, 이건 되게 자랑할 만 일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시험 보는 전경이고요.
그리고 중등부 역시도 시험에 대해 강력하게 보고 있는데 매일 시험 보는 건 기본적이기도 하고 수학 백점 프로젝트가 요 기간에는 저희가 예상 문제 팔 회랑 기출문제 사 회 시뮬레이션 돌려요. 그러니까 예상 문제도 사실은 이 말은 그렇지만 이 동네 시험이 쉽기 때문에 저희가 광장, 광남 양진 수준으로 시험을 봐요. 물론 이제 강남 지역의 기출도 보긴 하는데 요거 예상 문제 팔 회를 보고 기출은 양진 광남을 보고, 물론 이제 자기 학교 시험 전에는 신양이랑 자양 시험도 보긴 하는데, 그래서 저희가 이 정도 내서 평균을 내면 실제 수학 성적이 예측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교재 요 안에 이제 시험 문제가 실려 있고요. 요거는 이제 우리가 수학 백점 프로젝트 하는 전경이고요. 사진이고요. 요게 이제 있어요. 제가 아까 이름을 지웠는데 저희 재원생들이 있어서 제가 보기에는 쭉 시험 봤던 거에 평균을 내면 한 팔십오 점 이상 되면은 광남 양진에서는 이제 백 점 맞고요. 뭐 신양 자양 어머니들은 좀 뭐 약간 아 우리하 우리는 무시하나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보면은 한 칠십 점 정도 되면 백 점 이렇게 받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광남 자양 쪽에 약간의 난이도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여기도 높은데 이 친구는 하나씩 틀린 친구들이고, 그래서 음, 한 팔십오 점 이상 예상 문제가 되면 성적을 꽤 우수하게 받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저희 학원의 강점 중에 저 어머니들 받고 계시겠지만 매일매일 학습 알림 카톡이라 그래서 공부 사항을 아주 자세하게 나가고 있어요. 이제 진도를 뭘 배웠다, 시험 봤는데 몇 점인데 반평균 몇 점이다, 또 과제의 정답률 이행률 얼마다, 뭐 이런 것들이 항상 나가고 있어요. 이렇게요. 이런 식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받아보고 계시죠, 이렇게. 근데 이거 계속 보내드리는데 어머니들이 좀 지나면 잘 안 보셔가지고 하여튼 저희는 계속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laughs> 관심 있게 보시기 바라면, 여기 보면은 사실 우리 행정선생님이 아이티 쪽에서 일하던 분인데, 어, 제가 시키지 않은 일을 막 했더라고요. 막 반 평균 정답률 막 말하고, 그 다음에 또 시험도 반평균을 말하는데, 요거에 대해서 어머니들이 되게 예민하신 것 같아요. 우리 아이가 항상 반평균보다 높나 낮나, 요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어쨌든 되게 근거되는 아주 중요한 데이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가 매일같이 카톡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그리고 저 이건 제가 강력하게 우리 학생들 권하는 건데, 프리노트 오답노트에 대해서는 되게 강조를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사실은 서술형 문제가 심화 수업으로 가는 마당에 저희도 꼭 요거가 필요한 상황이 됐고요. 그래서 이렇게 프리노트를 항상 쓰게 해요. 이거는 물론 잘 쓴 거 갖고 온 겁니다. 이렇게 잘 쓴 거, 이렇게 오답도 잘 쓴 거, 다 이렇지는 않습니다. <laughs> 그렇고 이렇게 이게 이제 현재 지금 쓰고 있는 아이들 요, 요 정도 수준이고요. 대부분 이 정도 수준이 많습니다. 그래도 꾸준하게 쓰면 정말 아이들 노트를 어, 중학교 애들 같은 경우는 한 달에 한 네, 다, 네 권, 다섯 권 쓰는 것 같아요, 얘네들이. 그래서 저렇게 교재에 쓰도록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것도 중요한 게 우리가 현행과 선행의 깊이가 얼만큼 깊냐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데, 어, 사실은 저희가 응용반이라 그러면 한 레벨 이 이하 정도 돼요. 다섯 레벨 중에서. 근데 우리가 어, 선행 나갈 때도 최소한 센 B상 정도 문제는 풀고 나가자. 사실 B상 문제가 저는 딱 좋더라고요, 수준이요. 근데 보통 이제 학교에서 이거보다 어려운 문제 내면 어렵지만 어쨌든 선행에서 이 정도 하고요. 심화반 애들은 세상의 교재 일 품 정도 되는 교재, 이게 사실 출판사마다 교재 난이도가 틀리긴 한데 신사고에서 가장 어렵다는 일 품 정도 되는 교재로 심화반은 다 주고 가면 아마 아이들이 확실하게, 어, 선행에 대한 공부도 되는데 많이 어머니들이 걱정을 하세요. 아, 이렇게 너무 진도가 느려요. 그러면 담임선생님이 항상 저한테 의문을 제시하고 걱정을 해요. 아, 상담했는데 어머니들이 진도 느리다고 하는데 원장님 이번에 이거 빼고 넘어가면 안 돼요? 그런데 저는 항상 심화반 이상 되면은 심화 차상위 정도는 하고 넘어가야 아이들이 훨씬 더 깊이 있는 공부가 될 거라서 요거는 저희가 꼭 다지고 넘어가고요. 또 어머니가 궁금해하신 것 중에 하나가 대체 우리 아이는 고등수학을 언제 나갈 수 있습니까? 하면 대부분은 응용반 정도 되면은 이 학년 이 학기 겨울방학 정도 되면은, 어, 고등수학을 나갈 수 있다고 저는 봐지더라고요. 이거보다 조금 늦은 친구들도 있긴 한데 대부분 이 정도 되면은, 어, 겨울방학 삼 학년 들어가기 전에 고등수학을 시작하게 됩니다. 자, 요거 말씀드리고 제가 마치도록 할게요. 가장 좋은 학원이라고 보니 걸어갈 수 있는 학원이에요. 여기도 사실은 이제 프랜차이즈 큰 학원들이 차량 돌고 있는데 이렇게 보면 학생들 몇 명 안 타 있어요, 어머니. 그냥 걸어서 가까운 데 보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원래는 저희가 광장에서 여기 차량 운행하려고 그러다가 저희가 어머니 곁으로 왔습니다. 차량 타시지 말라고. 그러니까 저희 학원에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그리고 현행을 반드시 체크하냐 안 하냐. 현행을 저희가 항상 일주일에 한 번씩 체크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어머니 현행을 얼마나 강도 있게 시키냐가 가장 좋은 학원의 바로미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최상의 수학이나 블랙라벨 풀어야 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간혹 가다가 상담할 때 제가 공부했던 교재 갖고 오라 그러면 어머니들이 최상의 수학 교재 가져와요. 근데 보면 매스마스터라든지 하이레벨 교재는 안 풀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그거는 최상의 수학 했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모두 다 최상의 수학 시킬 필요 없습니다, 어머니. 대신에 아이 수준에 맞는 교재를 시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고, 저희도 사실은 심화반 학생 이상만 최상의 수학이랑 블랙라벨 시키고 있습니다. 그 이하 해도 충분히 고등학교라든지 중학교 수학 갔을 때 의미가 있게 공부되는 거니까 너무 최상의 수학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머니들. 그리고 과제양은 적절한가? 저희가 초등부는 한 다섯 장에서 일곱 장 정도 숙제가 나가고요. 중고등부는 한 일곱 장 나갔는데, 물론 시험 때는 많아요. 시험 때는 뭐 열다섯 장 정도 나가기도 하긴 하는데, 어쨌든 과제양은 적정히 내줘서 아이들이 할 수 있는 만큼 내줘야지 너무 과다하게 많이 하면 애들이 베낍니다, 어머니들. 그래서 그건 적정하게 내주는 게 아주 중요하고요. 그리고 선행의 깊이는 아까 말씀처럼 어, B상 이상 정도 되는 아이들 풀리고, 차상위 수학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선행의 수학보다는 현행 따는 게 훨씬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실은 제가 갖고 있는 생각 중에 하나가 친절하고 따뜻한 선생님을 뽑고 있어서 이렇게 우리 저희 학원이 컨셉을 가지고 지도하고 있어서 앞에 분들 다 동의하시죠? <laughs> 네. 그래서 제가 가장 친절하고 따뜻한 학원이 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학원을 믿고 맡겨주시면 저희가 아주 제대로 공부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